알파의 종이 팔레트입니다. 음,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컴팩트한 사이즈로 가방 안에 넣을 수도 있고요. 휴대가 간편해서 야외 스케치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생대회 갈 때 아니면 학생들 가방에 넣기 아주 편리한 사이즈입니다. 장수는 삼십 매로 되어 있어서 넉넉한 사이즈를, 넉넉한 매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사보다 훨씬 많은 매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을 보면 한 장씩 뜯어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절개선이 나누어져 있고요. 뒤에 쪽에는 두꺼운 판으로 되어 있어서 들고 사용하실 수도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수채화도 사용이 가능하고 아크릴, 그 다음에 포스터 칼라, 유화 이렇게 모든 종류의 물감이 사용 가능하고요. 일반 비닐처럼 표면 장력이 적어서 물감이 또르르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물이 많지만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잘 퍼지고 잘 혼색도 잘 됩니다. 아크릴도 마찬가지로 모든 물감의 종류가 혼색이 되고 사용이 다 가능합니다. 유화도 마찬가지로 야외 스케치하실 때 유화 팔레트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